귀한 아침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불러주시고 이전에서 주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며 주를 높이 찬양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 원대한 일들을 감사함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죄악을 멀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을 향한 몸부림 가운데 있는 한 왕의 그에 대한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의 시선으로 어떻게 처리하였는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떤 것인지 이 시간 바르게 깨닫고 주님 앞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윗 왕 유다의 찬란했던 왕조가 서서히 기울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울어가는 가운데에 마지막으로 한번 소망의 기지개를 켜는 일이 있었습니다. 멸망을 얼마 남겨놓지 않은 유다 왕조에게 주어졌던 최후의 성군이라고 할 수 있는 요시야 왕, 그가 바로 그 인물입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조국, 자신의 민족에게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왕 요시야. 그러나 자신에게 붙어있는, 목숨이 붙어있는 한 나라를 거룩하고 강하게 만들어 보겠다는 몸부림, 그에 대한 평가는 오늘 본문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 히스기야와 함께 유다 3대 성군으로 평가받고 있는 요시야 왕, 그는 첫 번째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한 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윗의 길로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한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떠한 사람으로 커나가고 그런 인물이 되었다라고 할 때 그의 성장 배경이나 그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고 다윗의 길로 행하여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아니한 성군 요시야, 아마도 그의 환경과 그 주변의 일들이 그를 도와주기에 충분했을 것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그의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악한 왕 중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대내외적인 환경이 어떠합니까? 대외적으로 볼 때 지금 유다를 둘러싸고 있는 강대국들의 그 무시무시한 야욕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을 집어삼킨 앗수르, 호시탐탐 유다를 쳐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메대와 바벨론이라고 하는 신흥 강국이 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아래쪽에는 구스라고 하는 또 다른 강한 민족이 있습니다. 작은 나라 유다를 둘러싸고 있는 이 주변 강대국들의 야욕은 왕 요시야가 정말 성군이 되기에는 대단히 힘든 환경입니다. 대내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요시야 왕이 자연스럽게 왕위를 물려받았습니까? 모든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세자 교육을 받고 그리고 <laughs> 왕이 되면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안전하게 등극했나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할아버지 므낫세 55년간 악한 행위를 달리더니 그 아들 아몬, 요아스의 아버지 아몬은 2년 만에 신복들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그 말은 누군가가 살해했다는 뜻이고, 누군가는 내가 이 정권이 들어서기 위해 얼마나 큰 공을 세웠는지 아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환경 아닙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도 연산군 지나 중종시대, 중종 반정 세력, 광해군 지나 인조 반정 세력들이 내가 공신임네 하며 얼마나 당파를 내세우고 서로서로 자기 공신이 있다. 그 가운데 왕을 얼마나 힘들게 하였습니까? 훌륭한 왕, 하나님 마음에 합하고 정직히 행하며 다윗의 길로 행하기에는 주변 환경과 배경은 너무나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왕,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 되기에 불리한 조건들로 가득한 상황에서 요시야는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귀한 왕이 되었을까? 요시야가 어떤 구체적인 종교 개혁을 했는지는 내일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오늘은 23장 5절에 있는 말씀 한 구절만 보겠습니다. 해와 달과 12 궁성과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였다. 그가 성군이 되었던 건 그것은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행했던 우상들을 철저하게 폐하여 버린 것에서부터의 시작이었습니다. 여호와 전 앞에 우상을 세워놓고 음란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던 선대 왕들의 죄악을 벗어나 철저하게 우상들을 배척하였고 폐하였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보면 선대왕 때부터 재위 12년까지 끊임없이 유다를 압박했던 강대국 앗수르가 아직 시퍼렇게 살아있기는 합니다. 그들로부터 두려운 우상들을 과감하게 제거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물리적인 힘의 지배뿐 아니라 정신세계를 지배하고 자신들의 종교를 강요하는 것, 그것은 한 나라를 지배국으로 만들려는 제국의 기본입니다. 일제시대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에 대단한 용기를 내어 그들의 문화인 우상을 제거해버리고 그들의 정신세계를 폐하여버린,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룩을 되찾으려고 하는 요시야 왕, 그는 하나님께 정직히 행하고 다윗의 길로 행하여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평가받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재위 18년 되어 6년간에 걸친 그의 용기 있는 종교개혁들, 유다 안에 있는 조상 우상들은 깨끗이 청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것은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고 수리하는 일에 있었습니다. 거룩의 전반부, 그것은 죄를 끊어버리는 것이고, 거룩의 후반부, 그것은 나를 하나님으로 채우는 일입니다. 기도 가운데 나의 죄를 끊어버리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 거기서 끝 아니고 내 안에 하나님을 채우는 것입니다. 궁핍한 재정 여건 가운데서도 성전을 제거하고 수리하고 재건하는 요시야 왕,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내 안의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전 수리 과정에서 한 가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성전 수리 과정에서 발견된 것은 율법책이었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발견했다. 대단히 의미가 있습니다. 성전을 청소하던, 성전을 관리하던 목동구역 식구들이 발견한 것이 아니고 대제사장 hil기야가 발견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대제사장만 드나들 수 있는 지성소에서 율법책이 발견됐다는 뜻이고, 그 말은 누군가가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갖다 두었다는 말이고, 그 말은 그 선대왕, 할아버지 때의 왕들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면 불에 태워버렸으니까 그것을 지성소 안에 숨겨두었다는 뜻일 겁니다. 먼지만 쌓여가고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율법책. 지금 요시야 왕 이전에 므낫세와 아몬 왕, 그들의 영적인 수준이 얼마나 피폐해버리고 하나님의 율법책을 멀리하고 살아왔는지, 그들의 죄악이 얼마나 썩은 냄새가 진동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 hil기야는 율법책을 발견하여 요시야 왕 앞에서 서기관 사반을 통하여 읽게 되었습니다. 율법책을 읽고 왕은 그 자리에서 자기의 옷을 찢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극한 슬픔과 회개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요시야는 선대왕들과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났는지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비로소 요시야 왕 자신의 조국 유다가 왜 이렇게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즉시로 사람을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보내어 더 자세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게 하였습니다. 한번 하나님의 거룩을 체험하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뭔가 깊은 울림을 경험하게 되면 더욱더 거룩을 갈망하고 더 많이 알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는 교훈 또한 알고 싶어지는 것, 즉 하나님 거룩을 향한 지식이 우리 안에 쌓여지게 되면 점진적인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중심, 말씀 중심의 강성교회가 예배 가운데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게 될 때 다음 시간에는 어떤 말들이 우리에게 교훈이 될까? 내일은 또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이 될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선지자 훌다에 통해서 그의 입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뜻은 대단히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22장 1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그리고 이어지는 17절, 그것은 이렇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너희는 이렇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느냐. 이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된 요시야, 듣게 된 요시야, 옷을 찢고 그가 한 행동들, 바로 여기에 요시야 왕의 위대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유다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무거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떻습니까? 다 포기하고, 하나님, 이게 내가 지은 죄입니까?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때 지은 죄이고 우리 선대들이 잘못한 것인데 이미 하나님 그렇게 정해놓으셨다면 포기하고 체념하고 다 내려놓고 이미 망한 나라 될 대로 되라. 그래도 솔직히 요시야에게는 큰 잘못이 없어 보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손 놓고 절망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위대한 것은 억지로 유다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바꾸어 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울며 불며 매달리고 떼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겸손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꾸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 유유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그 가운데 심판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폐하여 멸하는 것이 아니라 깨끗하게 정화하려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신을 얹혀놓는 요시야 왕. 그리고 오늘 본문과 23장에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요시야 왕은 자신의 민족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한 그런 민족이었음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적어도 자신이 다스리고 있던 그 시대만큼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있을 것이고 있어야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마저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우상들을 폐하고 성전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보수하고 수리하고 하나님께 온전하게 예배드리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포기와 절망이 아니라 최대한의 소망을 켜둔 것입니다. 소망의 불, 그것을 붙들고 켜두었습니다. 부정적인 상황이라 하여 체념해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19절과 20절의 말씀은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의 눈물 어린 애통하는 마음으로, 탄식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들려주는 귀한 마음입니다. 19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내가 들었어. 내가 잘 알아. 내가 너의 마음 잘 안다. 그러나 나의 심판은 뒤로 물릴 수 없다. 나의 심판은 없었던 것으로 할 수 없어. 하나님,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이었습니까? 출애굽 과정에서 사사시대를 거치며 왕들의 이야기를 거쳐오며 늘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없던 것처럼 폐기해버리고 우상 앞에 절하며 내가 내 마음속에 하나님 계셔야 할 그곳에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주장만 올려놓고 있는 그런 죄악들. 그럼에도 하나님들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돌이키는데 언제나 그렇듯이 연약한 인간들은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 심판을 뒤로 물릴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20절의 말씀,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내가 네 마음 안다. 내 앞에 회개하고 옷을 찢고 눈물 흘리는 너의 마음을 내가 안다. 그러나 나의 심판은 뒤로 물릴 수 없다. 너는 이 무시무시한 심판을 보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지금 현재 요시야에게 베풀 수 있는 최대한의 은혜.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옷을 찢고 통곡하며 회개하여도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를 버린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또 다른 기도의 응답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회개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시는 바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없었던 것으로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세워졌고 악은 심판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참 놀랍지요? 여기서 성경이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죄악과 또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회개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야 하는 그 가운데 우리는 영원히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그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변호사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5장 22절 아버지께서 그의 심판을 그의 아들에게 위임하셨느니라. 변호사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심판자가 되시는 더 놀라운 은혜의 귀한 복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요시야, 그는 선대왕들의 악한 행위를 본받지 아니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한 왕이었고 다윗의 길로 행한 왕이었습니다. 그가 한 것은 우상을 철폐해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고 율법책을 찾아 읽고 회개한 사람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눈물을 봅니다. 내가 네 마음 안다. 회개하는 네 마음 내가 보았노라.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그러나 나의 심판이 없을 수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천국 시민 되게 하셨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귀한 복음입니까? 기쁜 소식입니까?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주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이 아침 감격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냄새나는 죄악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오니 주의 긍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 소망 갖게 하시고 주 앞에 자복하며 회개할 때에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부드러운 음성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으로는 이 냄새나는 죄악을 끊어버리고 승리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이 모든 일들을 가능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주여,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썩어 냄새나는 이 죄악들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마음대로 응답하지 않으셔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고 바라보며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기도 응답의 놀라운 은혜의 경험을 누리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